안녕하십니까. 사월 이십육일 화요일 오전 열한 시를 막 넘겼습니다. 저는 어제 이 방송을 통해서 윤석열 당선인이 왜 위헌적이며 야합적인 검수완박을 정권 측에서 제시한 대로 쉽게 타협해 버렸는가, 왜 그랬는가 하는 주제로 여러분들과 함께 생각한 시간이 있었습니다. 오늘은 제가 이 문제에 관해서 그러면 윤 당선인 측이, 그러니까 국민의힘당 측이 이 사태를 어떻게 이 뚫고 나가야 될 것인가 하는 것에 대해서 제 생각을 말씀드리기로 하겠습니다. 이 세상에는 살아가는 동안에 해야 할, 마땅히 해야 할 일이 있고 마땅히 하지 말아야 할 일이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이회민주주의다, 국회다 라고 한 데는 여야가 가능하면 협상으로 충돌하는 의안이 있을 때 조금씩 양보를 해서 주거니 받거니 그렇게 해서 타협점을 찾는, 그래서 정치는 타협의 산물이고 타협의 예술이다. 이제 흔히 이런 얘기를 하는데 거기에도 원칙이 있습니다. 가령 헌법적 가치를 훼손하는 것, 헌법에 위반되는 그런 내용을 두고 가령 여야가 밀고 땡기고 타협한다든지 하는 것, 그것은 절대 있을 수 없는 일이지요. 헌법 가치를 훼손하는 일에 어떻게 그것이 타협의 대상이 됩니까? 이 검수완박 문제도 기본적으로는 헌법에 규정되어 있는 검사의 수사권을 박탈하는 것이니까 위헌이에요. 그 위헌, 위헌임에도 불구하고 이게 여야가 검사의 수사권을 어떻게 어느 범위 안에서 박탈하느냐, 이런 것을 논의를 한다고 하는 그것 자체가 굉장히 모순된 일이지만은, 자간 그건 그렇다 치고, 이번에 왜 국민들이 윤석열 당선인과 국민의힘당, 특히 권성동 대표에서 분노의 민심이 폭발하는가 하면, 검찰의 수사권 육 대 수사권 중에 지금까지 허용됐던 것 중에서 경제, 부패 요 두 개만 검찰이 계속해서 갖기로 하고, 나머지 네 개 중에 중요한 공직자, 선거사범, 중대범죄, 방위산업 요 네 개 중에 공직자, 선거사범 요거까지도 검찰의 수사 대상에서 빼버렸다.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앞으로 사 개월 뒤에는, 앞으로 사 개월 뒤에는 이 공직자와 이 선거사범에 대한 수사를 못하게 된다. 그래서 저는 어저께 이 합의안이 지난 오 년 동안 문재인 정권 그리고 이재명 전 후보를 비롯한 정권 실세들이 쌓아온 어마어마한 역대 어떤 정권보다도 부패가 만연된 이들에 대해서 사실상 면죄부를 주고 마는 꼴이다. 그러니까 우리는 반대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국민의힘당이 바보짓을 한 것이다. 이게 물이 펄펄 끓을 때 끓어서 넘쳐나기 직전 상황까지 왔어요. 그건 뭘 말하면 민심이 펄펄 끓어가지고 이제 곧 폭발할 지점까지 왔어요. 이게 민주당이 꼼수로 볼때 양향자 의원을 안건조정위원회에서 아웃시키고 민형배 의원을 탈당해서 끼워 넣고 그리고 본회의에 필리버스터 예상되는 국민의힘당의 필리버스터 이렇게 막고 이렇게 해서 사월 오월 삼일에 맞춰서 국무회의에서 이렇게 강제로 통과된 이 법에 대해서 문재인 대통령이 국무회의 의결을 거쳐서 공포하도록 요 일련의 과정에 맞춰서 오는 동안에 이게 물이 펄펄 끓어가고 이제 곧 폭발하게 돼버렸어요. 야, 공중에 뜨거운 물이 확 퍼지는데 이 물이 어디로 가는가 하면 민주당과 청와대로 가게 돼 있는, 아, 요 순간에 플러그를 빼버린 꼴이에요. 그게 꽂아있던 전기 플러그를 뽑아가지고 끓던 물을 식혀버린 게 이게 권성동이가 앞장서서 한 이 국민의힘당의 이, 이 꼴이, 이 꼴에 비유가 되는 것입니다. 국민 중에 상당수는 국민의힘당이 야합했다. 야합. 뭘 야합했느냐? 그러니까 공직자 선거사범까지도 검찰의 수사 대상에서 잠정적으로 빼버린 것은 윤석열 정권이 곧 출범하게 되면 새 정권의 실세들이 범할 수 있는 공직자 범죄 그리고 선거사범 범죄 여기에서 자유로워지기 위해서 이 부분에 있어서도 민주당과 배짱이 맞아가지고 배짱이 맞아가지고 야합했다 하는 소리까지 나오는 지경이라면 이게 보통 사태가 아니란 걸 윤 당선인과 권성동 원내대표 그리고 국민의 무엇보다 국민의힘당 의원들, 내가 이 순간에 보니까 전부 멍청한 표정들을 짓고 앉아있는 것 같은데 깨달아야 돼, 그대들. 이 멍청한 표정을 짓고 있는 그대들 말이야. 이번에 이렇게 타협 또는 야합한 이 상태를 허용하게 된다면 이 국회 임기 앞으로 이 년 남았습니다. 백칠십이 석을 가진 민주당이 앞으로 무슨 짓을 할런지 모릅니다. 이번에 여러분들이 말이야, 어? 국민의힘 권성동 대표 그래도 국민의힘당이 한 일이 뭔가 하면 이들의 기를 살려놨다고. 기를. 아, 이거, 이것들이 조금만 위협적으로 덤벼들면 이게 얘들이 꼼짝 못하겠구나. 그래, 그것이 어제 국무총리 청문회에서 그대로 나타났지 않아요. 아주 기고만장해가지고 제출 요구한 서류가 제출이 안 됐다든지. 그, 그 중에는 삼십 년 전에 돌아가신 부모, 부모님의 무슨 재산 변동 상태, 한덕수 후보자가 고시 합격하고 사무관이 된 이래에 공직에 있을 동안에 월급 받은 명세서 이런 것까지 들어 있으니까 누구는 그렇게 얘기했어요. 한겨울에 산에 가서 산딸기를 따오라 하는 격이다. 그러니까 민주당이 역대 어떤 국무총리 청문회보다도 훨씬 십몇 배나 많은 걸 요구하고 있다. 이게 기고만장한 증거예요. 기고만장한 증거. 이거를, 이거를 검수완박 제어 법안에서 국민의힘당이 이게 밀고 오던 그 자세로 우리는 용납하지 않는다. 필리버스터도 한다. 너희들 하려면 해봐라. 민심이 폭발한다. 우리는 민심을 등에 업었다. 그것이 유월 일일 지방선거에서 반드시 표출되게 돼 있는데 이거 김을 빼놓으니까 저렇게 기고만장한 일이 되고 앞으로도 그 일이 계속될 것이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국민의힘당과 윤 당선인은 초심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그 검수완박은 부패완판이라고 말한 게 작년 삼월 달에 윤 당선인이 검찰총장 물러설 그 순간에 한 말이죠. 그 초심으로 돌아가야 됩니다. 이게 다소 김이 빠지긴 했지만 초심으로 돌아가서 민주당에 대해서 강한 입법투쟁을 해야 됩니다. 그 원한 원래 국민의힘당이 갖고 있는 그 자세대로 이게 밀고 나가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권성동 원내대표가 즉각 사퇴해야 됩니다. 모든 책임을 지고 사퇴해야 됩니다. 그 후임 원내대표를 지금 빨리 뽑기 어려우면 그 수석 부대표가 있으니까 그 수석 부대표가 참고가 돼가지고 국민의힘당과 국회의장에게 강력하게 요구해서 우리 이거 도저히 받아버릴 수 없다. 원점에서 다시 논의하자. 그럼 저쪽에서 안 될 것이다. 원점에서 논의하자. 그럼 자기 저 사람들이 강제로 뭐 밀고 들어오는 거, 뭐 민형배 의원을 사보임해서 안건조정위원회에 넣고 그 다음에 필리버스터 방해하고 하는 거, 그걸 그때그때 다 감당하는 겁니다. 얻어 터져라 이 말이야. 얻어 터져. 저기서 이제 방맹이를 들고 때리는 격이 방맹이를 맞아라. 이게 국회 안에서 처절하게 터져라 이 말이야. 그리고 오월 삼일 문재인 대통령이 그걸 민주당 안을 원래 안을 이렇게 공포 서명하고 물러났다. 그러면 민심이 그대들 편에 설 것이다. 이게 민심이. 그 지금부터는 이게 좀 김이 샜지만은 어떻게 싸우느냐 그 열정과 강도에 달려 있을 것이다.
언젠가 이 방송을 통해서 제가 한번 말씀드린 일이 있습니다. 이게 정치 세력, 정치 지도자, 정당은 모름지기 국민을 등에 업어야 됩니다. 특히 국회 안에서 소수 정파일 경우에 이 다수 정파의 횡포에 맞서는 것은 처절하게 싸워가지고 국민들에게 그 처절하게 싸우는 진정성을 보이면 결국은, 결국은 반드시 시간 문제지 그 정당성이 입증되고 결국은 이기는 쪽으로 귀결되고 마는 것입니다. 그 예로 언젠가 한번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천구백육십 년 삼월 십오일 선거를 앞두고 자유당의 이승만 대통령과 특히 이기붕 부통령 후보를 무리하게 당선시키기 위해서 그 일 년 삼 개월 전에 국가보안법을 국회에서 무리하게 통과시킨 일이 있습니다. 야당에 농성하고 있는데 그 농성장에 갑자기 불어난 국회 경위를 동원해가지고 끌어내는 과정에서 부상자가 속출하고 개 끌려가듯이 끌려가는 이 장면이 국민들에게 노출됐습니다. 자유당 엑스엑스 할 놈들이다. 그냥 민심이 분기탱천했는데 결국 얼마 안 가서 삼일오 부정선거에서 사일구 의기로 연결되고 이기붕 일가는 자살하고 자유당 간부들 전부 감옥에 가고, 그건 뭘 말하느냐? 민심을 잃었기 때문이다. 그럼 그걸 뭘 말하냐? 당시 민주당이 민심을 업었기 때문이다. 그리고 어찌됐든 간에 그렇게 자유당이 망하고 나서 칠이구 선거 때 이백 몇십 개 선거구에서 구십 퍼센트 이상이 민주당이 당선되는 꼴이 생겼잖아요. 그 너무 비대하다 보니까 자기들끼리 싸워서 분열하고 결국 오일육을 막긴 했습니다만, 결국 이 과정에서 민심의 등을 등에 업은 자가 결국은 승리한다. 이거를 국민의힘당 그리고 윤석열 당선이 뼛속 깊이 이번 이 사태에 대해서 느끼지 않으면 안 됩니다. 자, 이 문제는 제가 일단 이 정도로 말씀을 드리고 약간, 약간 주제를 달리 해가지고 지금 이 민주당의 이 강경파들이 주도하는 대로 하면 검찰의 수사권을 완전히 빼버리고 검찰은 기소권만 갖는다. 그래서 이 국회 임기 안에 중대범죄수사청을 만들어 가지고 거기에 검찰의 육대 범죄 수사권 이걸 그대로 그 이전하겠다. 아마 이런 계획을 세우고 있는 것 같은데, 가령 그, 그 계획의 모형이 어떤가 하면 이렇게 되면 대한민국의 수사기관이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 공수처가 있고 경찰이 있고 그 다음에 중대범죄수사청, 이 세 개의 수사기관이 이렇게 생기게 됩니다. 이거 이렇게 해야 됩니까? 이게 지금 공수처는 위헌 유령기관이죠. 일 년 삼 개월째 발족해가지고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니까 고위공직범죄수사처가 정파에 관계없이 그걸 열심히 했다 그러면 울산시장 부정선거 사건을 비롯해가지고 청와대 블랙리스트 사건, 그 다음에 월성 원전 일 호기 경제성 조작 사건 같은 거, 그 공수처가 했어야 될 거 아니냐 이 말이야. 이 검찰이 미적거리고 있었다 이게. 윤석열 총장 쫓, 쫓, 쫓겨난 이후에. 그러니까 빛 좋은 개살구로 만들어가지고 그 기관도 결국 정권의 하수인으로 만들었다. 그 다음에 중대범죄수사청을 만들어 놓으면 그 기관은 어떤 기능을 어떻게 발휘하려는지, 그건 누가 통제하려는 것인지, 그리고 현재 있는 경찰은 그러면 어느 정도 약화를 시킬 것인지, 그리고 멀쩡한 검찰청을 두고 거기에 있는 이천삼백 명 검사로부터 수사권을 완전히 뺏어버리고 뭐가 그렇게 괘씸하고 뭐가 그렇게 이 검찰이 대단히 잘못했는지. 물론 물론 이 검찰이 지금까지 쌓은 것에 부정적 요소도 많이 있죠. 가끔 가다가 인권 침해 사례도 있고, 그 다음에 당사자들에게 불친절하게 했다, 그 다음에 무리한 수사했다 하지만은 지금 이 정권 실세들이 기도하는 이런 대로 공수처 생기고 중대범죄청 수사 생기고 경찰 따로 있고, 이거야말로 국민의 인권을 어떻게 어느 기관에서 어떻게 보호해 줄는지 그 중심, 중심 세력이 없지 않냐 이 말이야. 그러니까 다시 말씀드리면 이번에 문재인 대통령 임기 일 개월을 남겨두고 이런 위헌 입법을 가지고 이런 폭압적으로 들이밀고 하는 이 일이 이게 가당치 않은 일이다 이 말입니다. 칠십여 년간 계속됐던 우리나라의 사법제도의 근간, 칠십 년 지나다 보니까 좋은 일도 있지만 나쁜 일도 쌓여서 있을 거예요. 그럼 이건 일정한 시간을 두고 전문가들, 그다음에 국민적 합의를 얻는 그런 기간이 있어야지, 이게 무엇 때문에 이렇게 서두르냐 이게. 그거야 명백하지요. 문재인, 이재명과 그 일당들을 살리기 위해서 이 짓을 하는 걸 모르는 사람은 아마 없을 것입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이 일을 이렇게 할 수 있겠느냐. 결국은 이게 하늘이 용납하지 않을 것이다. 시청자 여러분과 제가 우리 헌법상 제일 기관이니까 이게 두 눈 부릅뜨고 이번에 국민의힘당 권성동 대표가 일시 실수하고 헛디뎠지만은 이게 일단 우리가 양해해주고 다시 이들이 가다듬어 가지고 전열을 가다듬어서 이 문재인 정권 이 추종자들, 이 강성 민주당과 싸우는데 우리가 힘을 보태줘야 되라고 생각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